안녕하세요. 바른 화장품 주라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여성 청결제 W 클렌저. 여성 청결제는 여자들한테는 진짜 꼭 필요한 필수템이죠.
필요하죠.
여러 후기들을 보면 저도 그렇고 발진이 났을 때라든지 뭐 갑자기 여자들은 거기가 가려울 때도 있고 갑자기 따가울 때도 있고 그럴 때 뭐 사용만 해주시면 진정이 아주 잘 되고, 또 회음부 쪽은 계면활성제의 흡수율이 다른 부위의 피부보다 훨씬 높습니다. 한 42배 정도 된대. 이제 분해되는 천연 계면활성제로 자극 없이 아주 잘 만든 여성 청결제입니다. 질 내부는 항상 세균이 많은 상태지.
그렇죠.
이러한 세균들이 또 있어야지 염증을 일으키지 않으며 질 내부를 산성으로 만들어서 다른 잡균들을 침입하는 방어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로운 세균들이지.
그렇죠.
근데 과도한 세척, 분해되지 않는 독한 계면활성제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 그런 애들을 썼을 때 이제 질 내부에서 살아 있어야 되는 균들도 죽이게 되고 그 피부 건조증을 또 유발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 거를 감안을 해서 저희가 개발을 한 제품입니다. 질염이 그 감기 같은 거잖아.
그렇죠. 여자 감기.
그래서 컨디션이 떨어지거나 자궁쪽이 약한 사람도 있잖아. 그러면 내 컨디션이나 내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이제 그쪽 부위가 좀 불편해지는 그런 일들이 자주 생겨, 여자들은.
또 한 번 걸리니까 또 계속 오더라고요. 이 부분이 약해지니까 감기만 조금 와도 그 부분이랑 같이 와요.
우리 여성 청결제를 세정을 할 때도 쓰지만 나는 면도를 할 때도 쓰거든. <laughs> 아니, 면도를 할 때 거품이 없으면 상처가 잘 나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면도를 할 때 또 사용을 합니다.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면도 다 하지 않나? 뭐 겨털도 하고 회음부 쪽도 하고 하잖아.
하고 있죠.
그리고 우리 여성 청결제 또 활용할 때 좋은 거 하나 있다.
근데
애들 똥꼬 씻어줄 때.
완전 좋죠.
예, 애들 뭐 기저귀 갈거나 여자애들 똥꼬 따로 씻어줘야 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쓰면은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럴 때 응용해서 활용하셔도 이게 안전한 계면활성제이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여성청결제 성분이 아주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갔지?
많이 들어가 있죠. 뒤에 보시면 보통 쑥 추출물, 로즈 추출물, 병풀 추출물이 중심으로 돼 있고요. 쑥은 아시다시피 미네랄이 풍부해서 또 여자 몸 따시게 해주는데 이게 한약 쪽에서는 최고죠.
그쵸.
부인병 예방이나 이런 데 치료에도 탁월하고요. 로즈 추출물 여성에게 굉장히 좋습니다.
노화에 정말 좋습니다.
노화, 폐경이나 변비에도 효과적이고요. 병풀 추출물, 마데카삭신이 들어가 있어서 상처 치유나 잔주름 예방, 혈액 순환에도 굉장히 효과가 있고요. 거기에 사해소금까지. 그리고 뒤에 보시면 피마자 오일, 코코넛 오일, 해바라기 오일 이런 오일이 거품이 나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어디서 이게 거품 성분이 나냐고 전성분을 다 안 적었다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참 많으세요.
보통 보시면 이렇게 저자극 계면활성제 중에는 천연 계면활성제, 천연 유래 계면활성제, 그리고 비누계 계면활성제 이렇게 세 종류가 있는데, 천연 계면활성제 같은 경우에 뭐 레시틴이나 사포닌 이런 종류가 있고, 천연 유래 계면활성제는 뭐 glucoside, 뭐 에프러시, 이렇게 천연 아미노산 뭐 결합을 해서 이렇게 만드는 건데, 저희는 사장님이 늘 말씀하시는 게 저희가 계면활성제를 만든다고 했잖아요. 이게 비누계 계면활성제입니다. 그러니까 코코넛 오일이나 해바라기 올리브 이런 오일들의 지방산 반응을 시켜서 만든 계면활성제를 쓰는데, 얘네들이 비누, 저희가 만드는 비누 성분이랑 똑같아요. 방법도 그렇고. 그리고 생분해가 된다는. 보통 glucoside나 천연 유래 계면활성제에 비해서 얘네들이 세정력이 세다고 독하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보통 요 밑에 같은 경우에는 털이 있잖아요. 너무 이거를 안 씻어내고 해도 효과가 없어요. 씻어내면서도 순한 계면활성제를 쓴 게 저희가 요 비누계 계면활성제거든요.
그렇지. 그치. 그게 포인트다, 그래.
개발했던 게.
<laughs>
그러니까 너무 안 씻어도 이거는 의미가 없잖아요.
그렇지.
근데 잘 씻기면서도 순한 분해까지 되는 그 계면활성제를 베이스로 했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쓰시면 돼요. 저희 거는.
여러분들이 그 계면활성제의 종류들을 솔직히 이렇게 들으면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저희가 다 안 해봤겠습니까?
잘 모르시죠?
그리고 이런 오일을 지방산을 반응을 시켜 만들어가지고 계면활성제를 만드는 게 진짜 고급 기술이고,
그렇죠. 잘 안 써요, 이거는.
이렇게 만드는 회사들이 없을 겁니다. 이게 정말 어렵고 힘들고 돈이 많이 들고.
그렇죠.
예. 근데 내가 지금 이거를 십몇 년을 하고 있지만 이것만큼 좋은 계면활성제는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바디 클렌저, 폼 클렌저, 여성 청결제, 남성 청결제를 전부 이 방법으로 계면활성제를 만들고 있거든요.
그렇죠.
아까 말한 비이온계 계면활성제들, 비교가 안 됩니다.
그렇죠. 비교가 안 되죠.
예, 그런 것들 쓰면 솔직히 저는 더 편해요. 만들기 얼마나 쉬운데.
그리고 또 보면 물비누, 순비누로 만든 데가 나와요. 보통 보면 코코넛 오일로만 가지고 그거를 만들어서 cocoyl glycinate를 해서 판매를 하는 데가 있는데, 저희는 그런 건 안 쓰죠. 오일도 보수비나 뭐 잘 씻기고 이런 거에 다 계산을 해서 저희가 직접 만들어서 베이스를 하기 때문에 써보시면 정말 틀립니다.
그치. 진짜 이런 게 없어요.
없죠.
내 말할 때가 이런 게 없어서 내가 만들어 쓴다고. <laughs> 정말 자신 있게 만들고 피부에 안전하고, 나 이거보다 좋은 거 있으면 나 진짜 사 쓰고 싶다. 이 고생 안 하고 사 쓰고 싶다.
<laughs> 안 팔아 이 재료는 저희가 만들어야 되니까 수급이 되니까.
예. 제가 이 공부를 끝내고 이 업을 하려고 마음먹었던 게 이런 제품이 대한민국에 없더라고. 없어서 제가 만들어 쓰기 시작하다가 진짜 업이 됐거든요. 그만큼 믿고 쓰셔도 될 정도로 안전한 계면활성제고, 정말 거기는 우리 소중한 부위잖아.
그렇죠.
특히 여자들은 너무너무 예민하고 힘든 부위고, 그런 부위에 우리 W 여성 청결제를 사용하시면 특히 아까 미네랄, 소금이 어떤 역할을 하노?
균을 죽이죠.
살균 소독, 염증 완화, 천연 자연 원료를 이용을 해서 자연 치유 능력이 있는 이런 사해 소금이라든가 항노화 재생 탄력에 좋은 이나 로즈, 우리 그 여성 청결제 뚜껑 열어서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진짜 약 냄새 난대.
그렇죠.
예, 저희가 추출도 직접 다 해서 그날의 불편한 냄새와 염증, 가려움증 등에 도움을 주도록 제조를 했어요. 애들 피부에도 안전하고요. 화학 성분을 안 쓴 거는 당연한 거고요.
그리고 여드름 좀 심하게 올라왔다 싶으면 저희 딸내미는 이걸로 씻으라고 꼭 챙겨줘요.
좋지. 지금 염증에 좋은 애들이 다 들어갔잖아요. 실제로 여드름이 이렇게 심하게 오신 분의 그런 후기도 있잖아. 이걸 어떻게 얼굴에 써요 하시는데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써도 됩니다.
여기 피부가 더 예민합니까? 여기 피부가 더 예민합니까? 그리고 얘가 톤클렌저보다 양도 작은데 더 비싸.
비싸.
이게 더 그 약용 성분이 훨씬 강해요. 그래서 염증이나 상처난 피부에 쓰시면 정말 효과 볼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여드름이 많이 나신 분들은 얼굴에 사용하시려고 씻는 것만 해도 진정이 잘 된다고 요거 구매하시는 분들 제법 있습니다. 그렇게 여성청결제 여러 방법으로 활용을 하시면 아주 잘 사용하시게 될 겁니다. 여자는 자궁이 이뻐야 된단 말 알지?
그죠.
자궁이 이뻐야지 그게 다 얼굴로 올라옵니다. 밑에가 불편하면 그것도 다 그대로 얼굴에 올라와. 그래서 이런 거로 소중한 이쁜이들을 우리 W 여성 청결제로 관리를 해주시면 더 이뻐지실 겁니다. 우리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네.
안녕.